임영웅의 최근 계약 결정에 큰 영향을 준 인물이 바로 신정훈 대표입니다. 공식 입장에 따르면 임영웅은 티비조선과의 전속 계약을 해지하고 소속사 피씨뮤직으로 복귀했습니다. 티비조선에서 활동하는 동안 임영웅은 부당한 대우와 빡빡한 일정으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피씨뮤직으로 돌아와 신정훈 대표와 함께 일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신정훈 대표가 임영웅에게 전속 계약을 강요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런 일은 전혀 없었으며 특히 임영웅이 피씨뮤직의 유일한 아티스트일 때 더욱 그러했습니다. 임영웅은 이전 인터뷰에서 무슨 일이든 신정훈 형의 조언을 잘 따른다고 밝혔습니다. 브랜드 협력 제의가 있을 때도 신정훈 대표와 상의하며 신정훈 대표는 브랜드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 임영웅에게 유리한 방향을 제시해줍니다. 임영웅의 계약서 작성 시에도 신정훈 대표는 임영웅이 불리한 조건을 피할 수 있도록 꼼꼼히 검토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임영웅은 신정훈 대표를 깊이 존경합니다. 또한 매니저는 신정훈 대표와 임영웅 사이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임영웅이 아직 유명하지 않았을 때도 신정훈 대표는 임영웅을 훈련시키고 모든 비용을 부담했습니다. 임영웅은 신정훈 대표를 형처럼 생각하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형, 항상 오빠처럼 챙겨주시고 예쁜 것도 많이 사줘서 고마워요. 우리 둘이 같이 빵 먹던 때를 잊지 않을게요. 라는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여전히 피씨뮤직의 전속 가수로 활동 중이며 소속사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